단어에 대한 팁이나 외울 수 있는 거 이런 거는.
제일 좋은 건 본인이 스스로 방법을 찾는 거예요. 단어를 외우는 데 있어서는 답이 없어요. 본인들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가면 돼요. 가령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양은 어떤 거냐면 10분 단위로 애들 딴짓 못하게 계속 돌리는 거예요. 그냥 1번부터 10번 10개 딱 주고 10분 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1번부터 근데 모르는 거 1번부터 200번까지 챙기라고 하면 애들이 집중을 못해요. 근데 10개 체크라고 하면 안다 모른다 안다 모른다 금방 하거든요. 그 다음에 모르는 것만 막 외워요. 그리고 모르는 것만 다 외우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테스트 해보고 자, 다 집어넣어. 그럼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딱 뜨면 똑같은 거 방금 했던 거 그대로 다시 한번 보고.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단순한 방법이 있고 묵직하게 단어 펴놓고 prefix root suffix 뒤져가면서 공부하는 애가 있어요. 또 이런 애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납득이 안 되는데 납득만 되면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. 말 진짜 안 듣는데 그런 애들 특징 중에 또 뭐가 있냐면 나 이거 써먹는 거야 라는 것만 확실하게 인지가 되면 누구보다 묵직하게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. 왜냐면 할 거니까. 그럼 정말 군말 없이 잘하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. 방금 말씀드린 대로 되게 무식하게 그렇게 외우는 거 또 이것도 어찌 보면 무식한 거예요. 언제 사진 다 뒤집어졌어. 이거를 200개 지금 찾는 것도 이거 200개 이거 뒤지는 것도 10분 걸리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또 어찌 보면 웃긴 방법이에요. 과연 되겠습니까? 라고 하면 잘 모르겠는데 근데 반면에 효과는 얘가 그렇게 좋아요. 또 나중에 처음 보는 단어도 이렇게 보고 알아요. 되게 비슷하거든요. 틀린 방법은 없어요. 또 어떤 애는 막 죽자고 놓고 빡빡이만 계속 쓰는 애가 있어요. 뭐가 옳고 그른 게 어딨어요. 무조건 되기만 하면 돼요, 그냥. 근데 학생이 누가 옳은지는 모르니까. 그래서 이제 저희들 입장에서는 다 하라고 해요. 사전도 쓰라고 사전도 쓰라고 하고 이것도 필요하니까 이것도 매일마다 시험 보게 만들어 놓기도 하고 그리고 그냥 빡빡하게 쓰고 싶으면 네가 알아서 무조건 난 통과만 하면 된다요. 그래서 뭘 해도 상관이 없어요. 단 확실한 건 꾸준히 해야 되는 건 절대 뭐 셋 다 어떤 것도 안 꾸준하고 될 수 있는 건 없어요. 시간 투자 다 있어야 되고 시간 투자 있어야 되고 애도 시간 투자가 있어야 돼요. 뭐 하나 빠질 거 없이. 그래서 학생 스타일이 뭐가 맞을지는 학생 스스로를 먼저 납득시키는 게 먼저예요. 이거는 책 앞에 다 써 있어요. 세 가지 방법 다. 읽지도 않아요. <laughs>